우리 서울대학 가가지고 한 달은 동양화, 한 달은 서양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배웠는데 별로 동양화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장우성 선생님이 들어와가지고 붓은 뼈의 연장이고 먹의 연장은 사람의 피와 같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아, 동양화가 이거 대단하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대학을 갓 나와가지고 젊은 작가들이 덕수궁에서 영국 대사관 가는 길에 돌담이 있었는데 거기서 60년 미술가협회를 전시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지나서 김창열, 박서보 씨가 덕수궁 미술관에서 그룹전을 했는데 몇 년 지나서 우리하고 추구하는 방향이 같았기 때문에 악두엘이라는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동시에 전시회도 했습니다. 제가 일본 가서 유한 씨를 만났는데 그 친구도 입체작품을 했고 나도 그 영향 밑에서 입체작품을 했습니다. 처음은 무라마스 화랑이라고 거기서 작품을 했는데 그 작품은 큰 상자 두 개를 헝겊으로 씌워가지고 서로 비틀어가지고 마치 걸레를 짜듯이 그 비틀린 감이 살리도록 했는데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에 이것은 남북 간의 긴장관계를 표시하는 거다 해서 평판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던 추상회화는 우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그래서 기회가 닿으면은 미국을 가야겠다 했는데 마침 기회가 나서 미국의 뉴욕을 가서 그림도 많이 보고 그때 예를 들면은 60%는 추상화를 하고 30, 40%는 구상화를 하는데 낡은 구상이 아니고 새로운 구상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그러니까 추상화에서 탈피해가지고 추상화의 영향을 받은 작가들 그림을 열심히 봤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그런 영향하에 인물도 많이 그리고 정물도 그리고 좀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한지를 좀 갖고 왔던 게 있는데 거기다가 목을 그리면은 대상은 뉴욕이지만은 동양 사람이 그린 작품이다 해서 수채화나 이 유화 아크릴을 그것을 그리기도 했지만은 동양화 붓으로 목을 써가지고 뉴욕 거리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내가 추상화나 미국 가서 구상화나 그 그리면은 꽃이 안 나옵니다. 근데 설악산에 가가지고 봄이 오니까 할미꽃도 피고 벚꽃도 피고 꽃이 내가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꽃을 그리는 작가는 한 번 지나가는 작가다 해가지고 화단에서 취하지 않았어요. 좋아하지도 않고. 나는 이제 화단에나 그런 걸 생각하지 말고 내가 보고 좋으면은 화단이 어떻게 나를 보는가를 내가 좋아하는 것을 그리자. 이렇게 해서 그리기 시작한 게 설악산 들어가서 봄이 오면 봄, 여름이 오면 여름, 가을이 오면 가을, 겨울은 겨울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꽃은 원생의 근원이라고. 그러니까 꽃을 보면서 우리 사람들이 색감을 찾아가지고 그렸어요. 그러니까 나도 가보니까 봄에는 생강꽃이니 민들레니 할미꽃이니 이렇게 보면 상당히 원색적인 요소를 갖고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봄이나 여름에는 색을 많이 쓰는 작품을 했는데 자연을 보고 그린 게 아니라 내 화실에 들어와서 내 생각대로 색과 선과 면과 이런 것들 추상적으로 배치해가지고 되도록이면 복잡하게 가득 차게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나갔어요. 겨울은 이제 색감이 없으니까 빠른 속도로 그립니다. 색감이죠. 그리고 되도록이면 빠른 속도로 그리고 그래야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힘차 보이고 완성도가 높고 또 그래야 우리 선배님들이 그리는 구상화하고는 다른, 또 세계적으로 봐도 나처럼 꽃을 그리고 그런 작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설악산 덕분에 사계를 그리면서 완전히 화단들이 추구하던 거는 독립적인 그림을 그렸습니다.
60년 초에 최순우 관장님 과장으로 있을 때 판화 오행전을 계획해가지고 박물관에서 최순우 씨를 만났고, 최순우 씨가 한국 목기전도 숫자는 많지 않지만 목기도 하고 달항아리 백자 전시도 하면서 안목을 조금씩 우리 역사에 대해서 안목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설악산 있다가 한 달에 한 2, 3일은 서울에 나왔는데, 그때는 내가 서울에서 하는 일이 골동상 돌아다니면서 목기도 사고 뭐 벽에 침무도 사고 보자기도 사고 하여간 잡동사니로 사다가 그냥 화실에 쌓아놓고 흐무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때 화가들도 다 몇 점씩 사고 나는 더 광적으로 많이 샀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색감이 없다고 외국 사람들이 평했는데, 직접 내가 콜렉션 하면서 보니까 우리나라도 색감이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궁궐의 단청, 절도 단청인데 거기도 색이 많아. 그래서 아, 이거는 우리나라를 잘못 평가했다. 특히 수는 중국이나 일본은 원색 그대로 표현했고 아주 기교가 굉장히 들어가는 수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바느질 가는 대로 삐뚤삐뚤해도 굉장히 현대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우리 전통에서도 그런 현대적인 것을 좋아했는데, 특히 이제 보자기를 예를 들자면은 보자기는 거의 추상적으로 구성했다고요. 그리고 몬드리안이 구상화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상화로 끝났는데, 몬드리안보다 먼저 우리 조상들이 보자기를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보자기 보고 아, 이렇게 훌륭한 추상 작품도 하는 것도 있구나 해서 그때부터 나는 외국 것보다 우리 전통에서 많이 배웠고, 뭐 흰색 위에다 그리기도 했고, 빨간색에다 그리기도 했고, 노란색에도 그리기도 했고, 그거 다 우리 전통에서 제가 좋아하는 걸 뽑아서 그렸습니다. 여름 되면은 숲이 많은데 꽃도 있고 뭐 새도 있고, 나는 새도 날아다니는 꽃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새도 색깔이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새도 나오고 뱀도 나오고 개구리도 나오고 벌레도 나오고 복잡하게 만드는 게 구성을 해요. 그러니까 동양화에 6가지 기법이 있는데 아무리 잘 그려도 마지막에 기운생동하지 않으면 좋지 않다는 이야기와 책을 봤는데, 나 역시 그림을 그리고 나서는 아무리 잘 그리고 색감이 좋고 뭐 하더라도 내가 봐서 꿈틀거리는 기운생동이 없으면은 좋은 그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